안녕하세요. 출근하는 Marco입니다. 오늘은 커피 공부를 할 때 찾아볼 수 있는 책들은 무엇이 있고 내가 접해볼 수 있는 정보들은 어디서 접하는 게 좋을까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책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는 아이비라인이라고 하는 출판사가 있어요. 그 출판사에서는 커피 관련된 서적들을 꽤 많이 출시를 했는데요. 지금 제가 딱히 이름이 떠오르진 않지만 아이비라인에서 나오는 책들을 제가 몇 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출판사에서는 커피 관련된 책들을 많이 출시를 하고 꽤 좋은 수준의 정보들을 담고 있는 책들이 많고요. 전문적인 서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출판사를 검색해 보시고 잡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지금까지도 꾸준히 책을 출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리브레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거기 대표님, 서필훈 대표님께서 집필을 하거나 보통 통 번역을 하시는 책들이 있는데 그 책들도 꽤 좋은 정보들을 많이 담고 있어요. 그래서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시리즈물로 나오기도 하고 국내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외국에 있는 유명한 로스터라든가 스페셜티 커피 씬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들의 철학과 그리고 좋은 정보들을 담아서 제공하는 커피고요. 아니, 커피 제공되는 책이고, 거기가 보통은 이제 번역을 하면 그 전문 영역이기 때문에 얼마나 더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전문적인 지식들을 제대로 잘 번역돼서 전달이 될 수 있는가가 중요한데, 이것들을 커피를 전문으로 하시는 대표님께서 번역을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분들의 검수를 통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책들은 가지고 계시고 한 번씩 꼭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여러 권의 커피 리브레 컵 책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예전에는 블랙워터 이슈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많은 분들이 토론도 하시고, 그리고 기자분들이나 아니면 그쪽에서 그 씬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글을 많이 기고하셔가지고 많이들 쉽게 볼 수 있는데, 요즘에는 좀 유료로 바뀌고 뭐 좋은 정보들은, 좋은 가치가 있는 정보들은 돈을 내고 봐야겠죠. 그래야 더 좋은 양질의 정보들이 다 생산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사이트를 들어가셔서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의 뭐 패트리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유료로 구독을 하셔서 보셔도 좋은 정보들, 그리고 트렌디한 정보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또 에스씨에이에 들어가서 거기서 나오는 연례 뭐 자료들이라든가 논문들, 그런 것들을 종종 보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번역들이 너무 잘 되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되어 있는 자료들도 조금만 시간을 내고 관심을 가지시면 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에스씨에이에서 행사를 하거나 좋은 자료들이 있으면 요거를 책으로도 내 출간을 합니다. 근데 요 출간되는 책들의 가격이 일반적인 책들보다 조금 비쌀 수가 있어요. 근데 약, 이, 근데 이 책들이 논문의 수준이고, 그리고 과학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저희 같은 뭐 교육을 하시는 사람, 사람들이나 아니면 정말 커피에 진심이고 관심이 많으신 분들한테 정말 뒷받침되는 근거가 명확한 과학적인 정보를 전달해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구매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커피는, 그리고 책 구매하실 때는 온라인으로 뭐 필요할 때마다 바로 구매하시는 것도 중요한데, 어, 커피 행사나 박람회 같은 거 가시면 할인된 가격으로도 구매를 하실 수 있고, 신간이라든가 바로 출간한 책들도 금방 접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월간 커피에서 나오는 커피 시리즈들, 뭐 장비에 대한 것들이나 이런 것들도 가지고 계시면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지금 막 책을 찾아서 봐야겠다라고 해서 계속 꾸준히 막 찾아가지고 보는 스타일은 아닌데, 워낙 에스엔에스나 이런 쪽으로 그쪽 계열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커피에 관련된 교육 정보들 쪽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런 책들이 출간됐을 때 어, 집필하시는 분들이 책 홍보를 한다거나 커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추천하고자 하는 책들에 대해서 접할 일이 많아서 그런 것들은 그때그때 보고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목차를 보고 필요한 챕터만 보기도 하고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최낙원 교수님이 집필하시는 책들 중에서 맛에 관한, 그리고 맛의 원리에 관한 책들이 많이 있어요. 물성이라던가 커피에 관한 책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한번 보시면, 사실 이 부분은 너무 깊이하게 들어가서 음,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하고 싶다, 더 과학적으로 어떤 원리로 우리가 커피 맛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 고민해 보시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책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책들을 모아서 보고 뭐 까먹으면 한 번씩 찾아보고, 저도 하-, 저는 탐험문 책을 잘 보지 않는 좀 특이한 성격이긴 한데, 궁금한 게 있으면 제가 책을 가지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찾아볼 수가 있어요. 물론 요즘에는 좋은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뭐 블로그라든지 이런 데다가 많은 분들이 양질의 자료를 올려주시기는 하는데요. 그 자료가 뭐 이 어디에 근거를 통해 가지고 나온 자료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불분명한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책을 찾아보고 챕터를 찾아보려 하고 있습니다.
커피 공부가 사실 공부가 끝이 없잖아요. 이게 내가 알고 있는 정보가 옳은 정보인지, 그리고 시대에 따라서 제가 한 오 년, 십 년 전에 알고 있었던 정보들이 지금은 다 다르게 되어 있다라고 밝혀지기도 하고, 또 다른 방향으로 커피를 추출하고 커피가 맛을 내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커피를 평가하는 방식들이 막 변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안테나를 세우고 여러모로 자료들을 찾고 보고 해석해보고 다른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그들이 토론하는 장에 끼어서 같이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흥미를 가지고 있어야 저도 커피를 업으로 하고 커피를 가르치기도 하는 입장에서 계속 새로운 자료, 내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되니까 꾸준히 그 정보를 얻기 위해서 지불되는 금액이 있죠. 예산을 잡아놓고 이 돈을 꾸준히 써가면서 새로운 정보나 좋은 뭐 학술적 가치가 있는 것들, 그리고 내가 남을 가르칠 때 설명하기 좋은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꾸준히 끊임없이 습-, 습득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고 온라인 사이트라든지 뭐 저는 중고서점이나 서점 같은 데 가도 커피 쪽은 한 번씩 가보거든요, 항상. 그래서 새로운 책이 나왔는지, 누가 썼는지, 어디서 썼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뭐 괜찮은 커피, 꼭 읽지 않더라도 소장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한 권씩 구매를 하고 보고 있는 편입니다. 여러분도 즐겁게 커피 공부하시고 좋은 자료들을 많이 얻어서 많은 분들에게 커피의 즐거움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